예, 안녕하십니까. 이제 7.3절에 예약어 슈퍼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도록 합시다. 자, 예약어 슈퍼는 그럼 또 어쩔 때 쓰이느냐 하는 것이죠. 그래서 슈퍼의 사용, 그래서 하위 클래스에 의해서 가려진 상위 클래스의 멤버 변수. 우리가 앞에서 예제를 한번 살펴본 적이 있었죠. 자, 아빠 클래스에서 integer x하고 선언했고, 아들 클래스에서 뭐 string x하고 선언했으면 이 아들 클래스로부터 생성된 객체에서는 x라고 하는 변수가 이 아들 클래스에서 선언된 <clears throat> 이 string x를 x로 인지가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이 아버지 클래스에 있는 x를 쓸 수 있는 방법은 없느냐는 것이죠. 자, 그럴 때 아버지 클래스에 선언된 변수로 접근을 하려고 할 때 super라고 하는 reserved word를 사용을 합니다. super라고 하는 reserved word를 여기서 씁니다. 그래서 super하고 super점 객체 변수 이렇게 쓸 수도 있고 또 method도 overriding 될 수 있어요. 우리가 이제 요 다음 절에서 그건 제가 설명을 할 텐데 만약에 아버지 클래스에 뭐 void a 하고 선언이 돼 있어요. method가 이렇게 선언이 돼 있고 또 아들 클래스에 또 역시 void a 하고 이렇게 선언이 돼 있다라고 가정을 해본다면 아들 클래스의 method에 의해서 아버지 클래스의 method가 상속이 돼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상속이 안 되고 가려지게 되지요. 자, 이럴 때 이 아들 클래스에서 A method를 아버지 클래스에 있는 것을 쓸 수 없겠느냐? <coughs> 죄송합니다. 자, 그럴 때 바로 역시 super라고 하는 reserved word를 써서 그 method를 호출을 하게 됩니다. 자, 슈퍼는 이런 경우에 쓰이고요. 또 어떤 경우에 쓰이냐 하면 아무것도 없이 슈퍼점이 아니고 아무것도 없이 슈퍼만 이렇게 쓰는 경우가 있어요. 그리고 매개 변수 이렇게 들어갈 수 있는데 이때는 자기 아버지 클래스의 생성자, 아버지 클래스의 생성자를 호출할 때 이렇게 씁니다. 그죠? 아버지 클래스의 생성자를 호출할 때 슈퍼하고 이렇게 매개 변수를 주어서 사용을 할 수가 있다. 자, 이것을 실제 예를 보고 우리가 설명을 해 보도록 하죠. 자, 예를 보기 위해서 일단 inheritance super.java라고 하는 이 프로그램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자는 거죠. 자, 여기에서는 이제 뭐 프로그램이 이렇게 되어 있죠. 자, 이 프로그램을 보면 자, 클래스 D1이 있고요. D1 여기는 객체 속성 변수 x가 1000이라는 값을 가지고 있고 display라고 하는 method가 있죠. 이 method가 이제 display가 있고 자, D2 extends D1 그랬죠. extends D1 integer x equal 2000 void display라는 method가 또 돼 있어요. 재밌는 것이 상속이 되었는데 이 디스플레이가 아버지 클래스에 있는 디스플레이가 당연히 상속이 돼야 되는데 아들 클래스에서 그 method를 overriding, 다음 절에서 이야기를 하겠지만 똑같은 method로 선언해 버렸어요. 이럴 경우 어떻게 되겠느냐. 자, 그리고 void write라는 method가 있네요. write에서는 this.display, 그러니까 자기 자신에 있는 display method를 호출해 버렸죠. 그러니까 뭘 부르겠어요? 이건 this는 사실은 안 써도 되죠. 여기에서는 그냥 display method를 부르면 자기 클래스 내에 있는 display method를 호출한 꼴이 되니까 그냥 수행되죠. 뭐 this를 써도 되고 안 써도 되는 경우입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super.display 이래버렸어요. 그러면 어떻게 따져야 되느냐 이거죠. 슈퍼라는 말이 나왔기 때문에 자기 클래스의 아버지 클래스로 무조건 갑니다. 자기 클래스는 D2고 자기 아버지는 D1이죠. D1 클래스에 디스플레이가 있느냐 이거죠. 없으면 에러죠. 이것도 물론. 그러니까 그게 있으니까 이 display method 요 놈이 수행이 되겠죠. 그 다음에 system.out.println x 값을 찍고 x 값은 자기 클래스 내에 있는 객체 속성 변수 x 값이겠죠. 그 다음에 이것도 뭐 this.x에도 마찬가지죠. 그 다음에 super.x를 또 찍어라 그래서 super.x, super가 나오면 어떻게 하라 그랬어요? 무조건 자기를 포함하고 있는 클래스의 아버지 클래스로 가서 그 아버지 클래스의 x 값이 있죠. 자, 그 x 값을 그대로 찍으면 된다. 자, 이 프로그램을 자, inheritance super라고 하는 클래스에서 main method에서 자, d2, d, new d2 해가지고 d2 클래스로부터 객체 d를 생성해 놓고 write method를 수행시켜 버렸어요. d.write. 그럼 write method가 수행되죠. this.display 뭐가 찍힙니까? 클래스 D2의 display method입니다. 하위 클래스 D2의 display method. 요게 찍혔죠. 그 다음에 super.display 하니까 자기 디스플레이가 아니고 자기를 이 슈퍼가 있는 클래스 D2죠. D2의 아버지, 아버지에 가서 display method를 수행합니다. 상위 클래스의 D1 display method입니다. 이렇게 찍혔죠. 자, 책 164페이지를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런 다음에 어떻게 했어요? X값을 찍어라. 그래서 D2 클래스 객체의 X값은 하고 2000이 찍혔죠. 자기 X값은 2000이니까. super.x는 뭐예요? 자기 클래스의 아버지 클래스의 x는 1000. 자, 이렇게 해서 갈 수 있습니다. 자, 어떤 사람이 이제 이런 의문을 가집니다. 그렇게 되면, 교수님 이렇게 하면 안 됩니까? d.super.x 이렇게 들어갈 수는 없습니까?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데, super 클래스, super라는 의미가 뭐예요? 자기가 포함되어진 클래스의 아버지라는 의미입니다. 만약에 여기에서 슈퍼를 쓴다면 자기가 포함되어진 클래스, 이거죠. 이놈의 아버지는 누굽니까? 클래스 inheritance super의 아버지는 누구예요? java.language.object 클래스예요. 지금 여기 extends하고 선언돼 있지 않지만 extends하고 선언돼 있지 않을 경우에는 뭐라 그랬어요? 묵시적으로.
그것의 아버지 클래스는 자바의 최상위 클래스인 java.language.Object 클래스가 이것의 아버지가 돼요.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는 그 method가 당연히 없을 테니까 그건 에러죠. 그러니까 어떻게 써야 돼요? 반드시 이 클래스 내부에서 써야 됩니다. 슈퍼라고 하는 것은. 그래야 이 클래스의 아버지 클래스에 있는 요소에 접근할 수 있다. 자, 그거를 헷갈리지 마셔야 돼요. 그리고 여기에서 뭐 d. super. 뭐 display 이렇게 수행할 수 있는 방법은 없어요. 그건 에러예요. d. super. display. 꼭 의미는 그 d 객체의 아버지 클래스에, 그죠? display method로 의미하는 게 아니냐. 자, 그렇게 쓸 수는 없다. 객체 지향에서. 자, 그거를 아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슈퍼를 설명을 했고, 이제 7.4절에서 이제 method가 상속되는 것과 overriding에 대해서는 7.4절에서 설명을 하겠습니다.